有可能有人，有声音，有声音是。啊，有一个阿伯走出来，有事吗？
지난 삼 일 발생한 지진 직후 뒤틀린 건물에서 주민들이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건물 외벽이 무너져 마감재가 거리로 쏟아지는 등 위험천만한 상황도 발생했습니다. 땅이 순식간에 격렬하게 흔들리며 건물이 기울어지는 것을 체감한 주민들은 놀라 옷도 못 입고 탈출하는 소동도 벌어졌습니다. 씨씨티비 화면에는 규모 칠 점 이의 지진이 강타한 당시의 급박한 상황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. 한적한 거리를 비추던 씨씨티비가 흔들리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건물에서 뛰쳐나오고 곧이어 거대한 먼지 폭풍이 거리를 뒤덮습니다. 삼 일 오전 발생한 지진으로 진앙에서 가까운 화롄 베이빈거리 십육 번지 오 층 건물은 아비규환에 쌓였습니다. 건물 일 층 브런치 가게에서 아침을 먹던 일부 시민들은 우왕좌왕하지 않고 스스로 탈출해 인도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.
와.
한편 삼 일 중앙기상서 지진예측센터는 앞으로 사나흘에 걸쳐 규모 육 점 오에서 칠 점 영 수준의 여진이 계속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